그러나 싸이의 독주를 막는 거대한 허리케인! 현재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나가는 요즘의 대세는 바로 온 세대가 열광하는 주인공, 살아있는 전설, 영원한 오빠 조용필!
가사에 나오듯이 이 심장이 지금 그렇게 바운스 바운스 됩니다.
가장 먼저 공개된 노래 바운스가 순식간에 아홉 개 음원 차트 all kill! 이제 싸이만의 월드가 아닌 조용필 월드.
제가 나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십 대, 이십 대는 뭐 생각도 못했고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던 거는 저는 전혀 짐작을 못했습니다.
조용필을 전혀 몰랐던 십 대들부터 원조 팬들, 사십, 오십 대 팬들까지, 그리고 아이돌 스타들 역시 조용필을 향한 팬심을 드러냈고요. 끝이 아닙니다. 예술문화계와 정계 인사들까지 온통 용필이 오빠의 팬클럽.
어, 정작 음원에서는 후배 가수들을 다 죽이셨어요. 어, 그 점에 대해서 후배 가수들에게 어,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.
전 이제 또 올라왔다 또 반짝하다 내려오겠죠.
과연 그럴까요? 한정판 앨범을 사기 위해 새벽부터 기다린 팬들은 물론 음원 공개되자마자 모두 삼 위권을 장악. 대한민국 가요 역사상 이런 일이 또 있을까요? 그야말로 대한민국은 조용필 아리중. 이것이 진정한 가왕의 클래스. 그간 대한민국은 젊은 층을 위한 노래와 획일화된 음악이 주를 이루었는데 십 년이라는 공백이 무색할 정도로 빵 터져버린 조용필 스타일.
조금 트렌드적인 거를 많이 참조, 참, 참조라기보다는 많이 의식을 했다고 볼 수 있죠. 예, 굉장히 그 세련된 느낌, 팝적인 느낌이 굉장히 많이 가미되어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. 제가 느끼기에는 그 굉장히 그 빌보드 일 위 오랫동안 노래 중에 하나 있죠. 그 마린, 마룬 파이브의 One More Night. 좀 이런 반복적인 코드 진행이 가거든요, 처음부터. 그 리듬이 굉장히 튀어나오고, 뭐 이런 거하고 좀 바운스랑 비교해서 들어볼게요. 조금 색깔은 좀 틀리지만은 이것도 이제 처음부터 좀 약간 코드, 반복적인 코드가 좀 나오면서 굉장히 리드미컬한 느낌이 나오고 그런 게 좀 비슷하지 않나. 예.
세련된 느낌과 팝적인 스타일이 돋보이는 이번 조용필의 앨범.
브루노 마스 거, 어, 케이티 페리 거, 마룬 파이브 이런 거를 원래 많이 듣고 계셨고 당신 그 스타일에 맞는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
음악만 들어도 놀라운데 타이틀곡 Hello의 뮤직비디오 역시 세련된 감각으로 우리를 감동시켜버렸죠.
정말 젊은 음악을 하시려는 거구나, 이번에도 어, 그런 느낌 받았고요. 최근에 결성돼서 이제 막 데뷔한 무슨 뭐 미국의 어디 백인 밴드 애들이 할 것 같은 그런 에너지를 네, 받았던 곡이었고요.
젊은 음악보다 더 놀라운 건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목소리.
다행히 목소리가 육십세 살 먹은 사람 목소리가 아니라서 정말 너무 너무 기뻤어요, 저는.
예순셋? 에이, 말 안 했으면 몰랐을 텐데 정녕 이 목소리가 예순셋인가요?
저는 그 나이가 먹었다고 조용필하면 가로치고 육십삼을 꼭 써요. 어떤 데는 육십사도 써요. 심지어는 육십오까지. 네. 너무 섭섭하더라고요.
네.
한 해 한 해가 지금 아까워 죽겠는데.
육십삼 년생 정도로 그냥 그렇게 넘어가 주세요.
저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
<laughs>
근데 가로만 좀 빼줬으면. <laughs>
알겠습니다.
이렇게까지 부탁하시는데 기자님들 앞으로는 괄호 빼주실 거죠? 자, 그럼 이제 육십삼 세 조용필의 젊은 감각이 돋보이는 새 앨범에 대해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?
본인이 일단 음반하면서 제일 좀 염두에 두신 부분이 세대 간의 본딩, 융합.
딸과 엄마가 세대 차이 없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조용필의 음악. 빅뱅의 지드래곤이 바운스 노래 가사를 인용할 정도로 젊은 층도 대공감. 타이틀곡 Hello 역시 젊은 사람들에게 대히트! 세대를 허무는 조용필의 음악.
음악의 깊이보다는 그냥 편안한 걸 찾았어요.
하지만 음악 작업할 때는 정반대! 까다롭고 꼼꼼하기로 유명한데요.
현재 트렌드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래퍼라고 생각을 했고요. 선생님 보이스 컬러하고 무엇보다 가장 매치가 잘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의뢰를 드렸습니다. 선생님한테 추천을 드렸고 선생님이 또 그냥 안, 그냥 안, 안 나오시고 그래? 그러시더니 한 일주일 동안 현재 국내에서 활동하는 래퍼들 걸 다 들어보신 거예요. 정말 수많은 래퍼분들의 그 랩을 다 들어보시고 이 친구 톤 맞겠다? 딱 그냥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.
그때 듣고 이야기를 듣고 삼월쯤이었는데요. 어, 저는 만우절이 벌써 왔나 이런 생각을 진짜 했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믿기지 않았었고 다시 올 수 없는 기회일 것 같아서 어, 곧바로 yes라는 답변을 드렸고요.
음악에 있어서는 한 치의 틈도 없이 꼼꼼하고 완벽한 조용필.
프로듀서 생활 한 이십 년을 했는데요. 이런 가수는 처음 봤어요. 괜히 가왕이 아니더라고요.
근데 음악에 관련된 거 할 때는 너 그거 끝까지 해라.
네.
못해도 좋으니까. 네가 할 일이 음악이니까 믹싱을 하고 있다가 하면 그거 해라.
어, 예.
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시죠.
제가 예전에 녹음실에서 한번 뵀었는데요. 아. 콘서트를 하건 뭘 하건 다 그때그때마다 따로 작업을 다 하시고요. 정말 거기 딱 그 눈빛이 딱 변화하시더라고요.
음.
팔십 년대 추억의 엘피판부터 구십 년대 카세트 테이프, 이천 년대 초까지 애용했던 씨디 플레이어를 거쳐 이제는 디지털 엠피쓰리 음원 시대. 계속 변화하는 음악 시장, 이 모든 시대를 거쳐온 조용필. 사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셀 수 없을 만큼의 히트곡을 배출. 십 대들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조용필의 음악. 슈스케쓰리 예선 당시 손예림이 불러서 화제가 됐던 이 곡은 조용필의 노래인데요. 천구백구십 년도에 발표된 이 노래를 부른 손예림은 이천일 년생.
용필 형이 이거 보시면 참 좋아하시겠다.
정말 너무 좋아하시네요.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였지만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조용필의 음악을 듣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는데요. 이천여 명의 팬들이 참석한 쇼케이스에는 조용필의 새 앨범 발매를 축하하는 후배 가수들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. 모 음악 프로그램에서 조용필의 모나리자를 재해석해서 일 위를 차지했던 국카스텐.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를 열창한 박정현. 맑고 파워풀한 음색의 자우림은 조용필의 꿈을 선보였는데요.
그 어떤 공연보다도 설레고 어떤 공연보다도 떨렸던 무대였던 것 같아요.
뒤이어 등장할 조용필을 기다리는 팬들. 다들 가슴이 바운스 바운스하며 뛰고 있는 상황. 드디어 가왕 조용필 등장. 십구 집 앨범 중 선공개하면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바운스의 라이브 무대. 이어서 조용필이 유일하게 작곡에 참여한 어느 날 귀로에서도 들려줬는데요.
이렇게 될 줄 정말로 몰랐어요.
그, 이렇게 될 줄 몰랐다 그러셨는데 여기 지금 수천 명이 모여 계신데요. 여기에서 이, 이 노래, 이 앨범이 이렇게 인기가 있을 줄 몰랐던 사람은 형님 한 분밖에 안 계세요.
저는 네, 예상했어요. <laughs> 그렇게 될 것 같았어요. 좀. 음.
가왕님, 우린 다 알고 있었어요.
어, 기다려주신 팬들한테 정말 어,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그러면 저기 팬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 김에 한마디를 좀 해주시죠.
Hello.
<laughs>
올해 나이 육십삼 세, 회사원으로 치면 정년을 훌쩍 넘긴 나이. 그러나 그는 여전히 우리들의 레전드 스타.
보면 꽤 낯가려 보여. 자존심도 좋지만 난 너 생각뿐이야. 아, 손끝만 스쳐도 그댄 벌써 나를 알아보리. 아, 우리 운명이라고 나의 느낌이 말해주지. 내게 빠져들어 정신이 직전이야. 좋아한단 말해. 내 숨결에 있는 걸 남겨줄래. 타투처럼 새길게.
인터넷으로 조용필의 쇼케이스를 감상한 네티즌들 역시 아주 뜨거운 반응.
오늘이 지나기 전에 널 알고 싶어. Hey, 원했던 사랑은 바로 너. 오직 너만 가득해. Hey, 고민할 필요 없잖아. 내게로 와 단숨에. 너의 모든 것을 사랑하고 감싸안아 사랑 바로 나야. 기다릴게. 다정스러운 목소리로 내게 대답해줄래.
보자마자 나 너를 붙었어 그대로 분위기는 단순 아니야. 그래 널 보고 나서 가슴 아니야. 그래 싫어 나 되게 필요나 나에게 봤다면 화상이었나. 누구 때문에 다시 맘을 몰라. 그 상처까지 가지고 치유할 사람은 나. 맘을 열어. Hello.
내게 빠져들어 정신이 직전이야. 좋아한단 말해. 내 숨결에 네 흔적을 남겨줄래. 타투처럼 새길게. Hello, hello, hello. I need to get to know. 다른 사람을 알고 싶어.
데뷔 사십오 년 차 베테랑다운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준 조용필. 모든 세대가 듣고 즐길 수 있는 조용필의 음악. 음악으로 세대 통합을 이뤄낸 음통령 조용필. 그는 위대했습니다.